안녕하십니까. 캐나다와 한국을 잇는 고을이 전해드리는 톡톡 튀는 데일리 브리핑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 흥미진진한 뉴스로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제의 시선이 집중되었던 캐나다의 금리 결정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긍정적인 경제 지표들이 발표된 가운데 캐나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2.25%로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대다수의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바와 일치하는 결정입니다. 캐나다 경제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은 기술 분야의 큰손 월트 디즈니 컴퍼니의 행보입니다. 혁신적인 AI 기술의 통합 소식인데요. 월트 디즈니 컴퍼니가 AI 기술에 상당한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오픈 AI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우리에게 친숙한 대표적인 캐릭터들을 AI 생성 콘텐츠 및 도구에 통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머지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안타까운 국내 소식입니다. 광주에서 발생한 건설 현장 사고 소식인데요. 지난 10일 오후 광주광역시 서구의 한 공공도서관 신축공사 현장에서 건물이 무너져 작업자 4명이 매몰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2명은 구조 후 끝내 사망했으며 현재 나머지 2명에 대한 수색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비보입니다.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저희 고을이 준비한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는 고울닷컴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